우와, 근데 왜 이렇게 여기 언니들 예쁘게 생겼어? 그니까. 이거 Chinese 마사지야?
这个是中式的吗？对，还有那个。因为在网上有看那个봤는데 근데 이 나오는 거 되게 귀엽다.
아.
挺生气，但是一听他们哇，되게 달아요.
우와, 나 먹을래!
这个碗没用吗？
엄마 잘 못 드시는 것 같아, 어떡해?
啊，
아, 미쳤어.
이것 봐. 수박 있어.
那都下单了。
응.
那我没看这个190。
물이요?
물 아니야.
그럼요.
그 음료수. 美好农家小酥肉。
우와, 맛있다. 진하다. 이게 토마토탕이야? 왜 이렇게 나와?
이거 토마토, 이거 매운.
아, 우와.
有那个白。
와, 라면도 있어. 밥도 있어. 밥 공짜야? 밥 너무 좋은데? 메론도 있네? 와, 맛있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여기에 이렇게 층층층층층 두는 거예요. 층층층층층. 와,
甜，이거 맛있어요.
아, 또 할라. 뭐야?
배, 배,
아.
배?
배.
우와, 뭐야?
되게 달아요.
우와, 나 먹을래.
두 개 가져올까요?
어, 나 먹을래.
里面的
근데 배가 왜 이렇게 조그매? 배인데 좀 조그만 건가?
신기해.
这个碗没用吗？哦，这拿你那碗是吧？
몽우께서 넣어주십니다. 이거는 소고기인가요?
모르겠어요. 소고기 맞아요.
와, 맛있겠다.
고기 먼저 먹어요.
네.
진짜 새우네. 새우 들어가니까.
不够 吃一会儿再点。
이거 이따가 더 시키자.
좋아. 아, 매운 거에도 넣어.
하나 더 있어.
아,
搁这烫一下吃不行。
对，烫一下可以。
좋다. 반반 넣으면 되겠다. 옥수수는 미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玉米，
어, 맞아.
익어야 되잖아.
这个
응. 꽉 찼다. 우리 냄비 지금
그만 넣을까, 그러면? 옥수수까지만 넣을까?
옥수수만 넣자.
这全是油，这咋吃？
이렇게까지만
放，然后
13초.
천천히.
就吃，
아.
13초만 하면 돼요.
就吃几秒，这样的话还能有啥可以吃？
먹는다요. 소스를 일단은
알았어요?
코가 간질간질하네.
응. 되게 탱글탱글해요.
진짜?
上面有花椒，所以 能吃。
엄청 맛있다. 언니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이다.
먹어보자.
새우가 살아있네. 와.
아, 달다.
먹으면 진짜 맛있어. 미쳤어. 아, 나 훠궈 너무 맛있다. 우리 어제 주강홍 먹었는데?
근데 저는 주방보다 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이 얼얼한 맛 나는 게 더
엄마 잘 못 드시는 것 같아. 어떡해?
괜찮아.
왜 괜찮아?
他说你好辣的，我说没事没事。엄마 괜찮대.
연여, 연여, 연여.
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맛있는 훠궈집 많아. 중국 와야 돼, 훠궈 먹으러.
아, 진짜 맛있다. 국물 진짜 맛있어요.
와, 미쳤어. 너무 맛있어.
뭔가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사골 느낌 진짜 나지 않아요? 진해요. 진하고 깊고.
이게 사골에 토마토를 조금 푼 느낌. 근데 하이디라오는 약간 장난감 토마토 맛 나거든? 이거는 진짜 진한 토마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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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미쳤어.
아, 얘기해줄게. 우리가 면 요리집 간 거?
어.
면 요리를 가서 음식을 3개를 시켰어.
응.
2개만 나왔어.
근데?
합석을 해야 돼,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옆에 있는 중국 사람들이 우리 거 막 도와줬어. 우린 160이야. 근데 거기서 아줌마들이 불러. 160? 160? 이렇게. 그럼 우리가 손에 들면 갖다 주는데 우리는 모르니까 리우만 하면은 그냥 계속 손들어. 그래서 아줌마가 우리한테 와서 화냈어, 약간. 너네 160이잖아! 막 이렇게.
아, 화나셨어, 우리 때문에.
음식도 어쨌든 간에 그렇게 나왔는데 몰라. 말도 못해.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막 도와줬어.
보고 도와줘. 정신없어 살짝 민폐였어.
내 진상 한국인 2명, 거기 중국인밖에 없는데 한국인 2명 여기서 앉아서 계속 그 남자한테 나 이거 먹고 싶다고 그랬더니 그 남자가 막 도와주려고 한 거거든. 착해. 우리 진짜 착한 사람만 만났어.
너무 커. 감자도 너무 커.
13초.
그 옥수수도 너무 커.
맛있어? 몇 초야?
몰라, 거기 초 가잖아.
초 10, 15까지 있어요.
13이에요?
됐다.
우리 호텔 앞에도 다 이런 거 있대.
啊，要不然这电太沉。
진짜?
응.
너 내일 아침에 과일 먹어라.
路上全是。
저게 얼마야, 한 통에? 와, 예쁘다. 나무에 이렇게 해놓으니까. 얼굴 피부 지금 되게 좋아 보이네. 기름져가지고. 그치? <laughs> 물가. 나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중국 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많이 먹었어. 너무 배불러. 뭐 하는 거야?
나 일단 핸드폰 들어봐.
진짜?
나도 해보고 싶다, 근데.
빨리 해. 고! 아, 언니 귀여워.
启前心地摆动上举。
건강 챙김. 인형 뽑기 못했어요. 여기 상가에 인형 뽑기 다 없어져가지고 건강 체조만 하고 그냥 마사지로 바로 갑니다. 그냥 가?
房间选，好项目到房间选，到房间
啊，到房间去看项目是吗？
이런 느낌.
그 299 등에도 마사지 해준대. 它具体是
이거 Chinese 마사지야?
这个是中式的吗？
对，还有那个239的脚按腿按背，然后颈肩按摩、按头这些也都有。
239원 그거는 발도 다리도 등도 머리까지.
어, 나 그거.
239?
어, 239.
239 괜찮다.
那就239吧。
와, 근데 왜 이렇게 여기 언니들 예쁘게 생겼어?
그러니까.
여기 이상한 데지. 그니까.
아니 우리는 건전하게.
아, 우리한테는 건전하게 하시겠지만.
어, 원래.
아니야, 근데 너무 선입견일 수도 있잖아, 영진아. 왜 그래? 난 그런 말 한 적 없어. 얘가 했어, 얘가. <laughs> 얘가 했어요. 난 그냥 예쁘다고만 했는데.
예쁘다는 거에 동조만 했죠.
아니야. 여기 이상한 데지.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남자들 많이 오라고.
아.
근데 많이 오겠다.
잘생긴.
깜짝 놀랐네. 그럼 나 잘생긴 데로 갈래. 이왕 가는 거.
있나?
괜찮지? 근데 여기는 항상 이렇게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개인 가방을 가지고 다니더라고.
저 승무원인 줄 알았어요. 약간 승무원 단체 손님 인 줄 알았어.
아니, 머리를 저렇게 예쁘게 하고 오신단 말이야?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중국어 같은데.
중국어밖에 없잖아. 그나마 뱀 나오면은 보기라도 하면 되잖아.
그래?
어.
한국어 있나 볼까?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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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발 너무 신기해.
그니까. 너 하길 잘했다, 몽우야.
烫不烫？
아, 뜨거워.
뜨거워, 烫.
응.
加点凉的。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너무 뜨거워. 중국어. 와, 谢谢.
看了电影要摄你。
와, 침대 올라와 있네요.
네, 위로 올려주세요.
대박이다.
별에서 온 그대.
어때? 여기 한국보다 많이 못 사는 동네 같아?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서울이랑?
어.
그냥 느낌이 달라. 못 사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경기도?
다시 不是啊，不是说特别穷那种，就是氛围不太一样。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욕하는 거 봤는데 자기는 얼굴까지 빨개져서 근데 욕 나오는 건 되게 귀엽대.
어. 아,
看着他们挺生气，但是一听他们说话我就想笑。
화났는데 그냥 말하는 거 들으면 웃음이 나오는데 귀여워서.
아, 약간 부드러워서.
一点点。
내 신발 가져갔어요. 되게 깨끗하게 닦아준다면서.
내 거야.
<laughs> 영진이 거 너무 더러워서.
나 제일 더러운 건데.
<laughs> 너무 더러워서.
아, 이거 신으면 발바닥 까매지는데.
너무 더러워서 건드리기.
내 신발
100분 한 거 맞아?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
되게 빨리 갔죠?
음,
너무 좋다.
1시간 한 느낌?
짱 좋지? 아, 근데.
어제보다 이거 훨나요.
그니까.
진짜.
여기 언니도 되게 우리 귀여워하는 느낌이었어.
맞아.
한국 사람 처음 봤대.
아, 진짜요?
응.
그래서 되게 신기하대. 그리고 한국 사람은 말하는 거 너무 귀엽고 욕하는 것도 귀엽대. 한국 사람들 화나기는 하니.
대박.
그래서 얘가 뭐라 했냐면 동대문 안 봐서 그래. <laughs> 어, 맛있다.
맛있어?
엄청 달아.
아까 나한테 우육면, 만두 이런 거 있어서 먹은 게 그것도 포함되어 있나 봐.
만두 먹을래.
만두는 괜찮다.
아, 그래?
어.
만두 먹고 싶어?
응.
그럼 얘기할까?
응.
어, 내가 안 먹는다고.
띵동 누를까? 띵동 누를게.
어, 띵동 하자.
너 안 먹고 싶어?
배부르지 않아?
만두 하나만 먹어보자.
배부르긴 한데 만두는 먹을 수 있잖아.
하나만 하나씩 맛만 보자.
그래. 이 완. 이 완
응? 와, 진짜 맛있어.
하나에 여섯 개, 일곱 개
아,
어,
있는데, 한 그릇, 두 그릇,
하나만.
한 그릇.
한 그릇, 이 완이 그래.
어. 여기 근데 왜 이렇게 줄라고 난리야?
음식도 줘?
몰라. 원래 그런 거 나도 처음 봐.
이게 다 포함인 거라고?
포함인 것 같은데.
대박이다.
얼마라 그랬지?
239원.
아까 이분이 계속 우리가 하나만 시킨다니까 안 나가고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라고.
아, 그런 거예요?
어, 내가 만두 하나만 달라고 했는데, 그냥 세 개 놔둘 테니까 그냥 먹어.
응.
<laughs> 그랬어.
우와!
너무 많이 줘.
<laughs>
싸갈까?
여기 잡자.
그러면은 여기서 잤지? 너무 좋은데?
대박이다.
와, 요리가.
네.
아, 만두가 이그네. 조그만 거네. 한 개만 시켰으면은 약간 조금 아쉬울
조그만 만두.
아.
뻔했네.
아, 그래? 이거는 그 좀 달콤한
이건 떡이네.
맛있어.
와, 응, 꿀떡.
뭐예요? 꿀떡?
꿀떡.
응, 어, 맛있다.
이거 중국 그때 먹는 음식.
응?
언제?
어, 정월 대보름. 내가 달 같아서.
꿀떡 맛이다, 근데.
꿀떡이야?
똑같다. 아, 살찔 것 같아. 100%야, 이건 한국 가면은 한 2kg 쪘을 것 같아.
한국에 이런 마사지 가게 있으면 한 50만 원 받겠다. 아니 어떻게 딱 이걸 발견했어, 모모야?
모르겠어. 그냥 봤어.
<laughs>
<laughs> 심지어 지도에서 안 봤어. 그냥 건너편에 있는 거 보고.
대박이다.
너 약간 초조했지?
<laughs> 어, 어, 다 닫아서 뭐지?
마사지 가게 문 다 닫아서.
여기는 안 닫게 생겼는데 여기 들어가 볼까?
응,
나 너의 초조함을 느꼈어.
근데 처음에 들어오자면 바로 방으로 들어오는 게 좀 무서웠어.
응.
어.
그지?
난 진짜 개 비쌀까 봐.
음, 음,
밖에 써져 있는 거 보고 아, 존나 비싸서 우리 감금시킨 다음에 빨리 한 개
아,
음,
하려고.
그 카드 충전.
음.
음.
충전하는 거 좋아하나 봐.
다들 한국 여자 예쁘다 생각하나 봐.
응.
피부 좋고 예쁘다라고.
맞아, 맞아. 피부 좋아. 피부 좋다는 거 진짜.
드라마 봐서 그런가 봐. 실제로 봐야 되는데. 아, 배 터질 것 같아.
저 수박 반통 먹었어요, 지금.
니가 다 먹었어? 너 뒤에 있는 것도 다 먹었어?
네. 저 한 세 접시 먹은 것 같은데, 맞죠?
그니까.
<laughs> 반통 먹었어요.
멜론도 다 먹었어?
멜론은 한 두 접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와, 나 얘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
너무 맛있어.